연예인마다 데뷔 스토리는 다르지만 이들은 정말 예상 밖의 계기로 스타가 됐습니다. 일. 송중기, 잡지 표지 모델로 발탁. 대학교 시절 대학생 잡지 표지 모델로 활동하다가 방송국 피디의 눈에 띄어 연기자로 데뷔. 이. 김태희, 버스 정류장에서 캐스팅. 서울대 재학 중이던 김태희, 버스 정류장에서 광고 관계자에게 캐스팅되어 광고 모델로 데뷔. 삼. 박서준, 군대 제대 후 우연한 연기 도전. 원래 배우가 꿈은 아니었지만 군 제대 후 지인 추천으로 연기학원 수강. 곧바로 캐스팅되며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 사. 유재석, 친구 권유로 대학 개그제 도전. 고등학교 졸업 후 친구가 개그대회 나가보라며 추천. 결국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로 데뷔하며 국민 엠씨가 됨. 오. 아이유, 가수는 꿈이 아니었다. 어린 시절 단지 티비에 나오는 게 꿈이었던 아이유, 우연히 노래 오디션에 도전했고 제이와이피 탈락 후 엘오이엔 합격. 지금은 믿듯 아이유로 사랑받는 레전드 아티스트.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인생의 전환점, 그 순간을 붙잡아 자신만의 빛으로 바꾼 이들처럼 당신의 우연도 곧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